연기 잘하고 싶냐 여기로 와. 성우 되고 싶냐 이 방송 봐. 보이스멘토 보톡스.
아, 네, 너무 귀여우셨어요. 네. 자, 질문 갈게요. 나는 키가 너무 커서 고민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오.
최초로 고민해봤어요.
언제 그런 고민을?
더빙할 때요. <laughs>
아, 혹시 뭐 녹음하실 때 에피소드가 있나요?
이제 키 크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저랑 이제 여기 나오셨던 시영준 선배님, 그 다음에 뭐 이재용 선배님도 계시고 정말 키 크신 선배님들이 꽤 많이 계세요.
아,
근데 뭐 선호재 선배도 키가 크시고 그 다음에 또 누가 계시지?
네. 네.
팔기 선배님들도 다 장신이시고 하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전속이기 때문에 막내기 때문에 최대한 녹음 진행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음,
그때 5만 가지 방법을 다 연구했죠. 수호도 약간 큰 편이고 그래서 이렇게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가로는 안 돼요.
네.
마이크가 정면에 있으니까 옆으로
어,
아, 네.
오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한 건 세로.
이거 뭐 헬스
어,
네.
자세, 런지 자세가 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조금 더 높이가 낮다 그러면 이렇게 스쿼트 자세.
아,
그래서 하체 운동할 필요가 없어요.
강제 헬스를 하시고 계셨군요.
강제 헬스. 그리고 이게 급할 때는 그냥 다리 그대로 이제 몸을 숙이고
네, 네.
아,
아.
그런 경우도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뭐 녹음을 하게 됐는데 어찌저찌 막 이렇게 세 분이 계셨는데 마이크가 세 대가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한 사람이 1마이크를 해도 되는 녹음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그랬더니 야 높여줄게 네 마음대로 해. 그래가지고 이제 딱 이게 높이가 항상 수그려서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딱 맞춰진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되게 적응이 안 돼.
아,
반대로 이게 적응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이 높이가. 그래가지고 죄송한데 그냥 편하게 <laughs> 제가 다리를 벌리고 하겠습니다.
아. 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나는 음주보다 가무를 더 즐긴다. 하나, 둘, 셋.
네.
어,
가무라 하시면 이제 술을 안 드시고도 신나게 노실 수 있는 에너지가 충족.
신나게 논다라기보다 코노를 좋아하죠 요새.
코노, 아!
아. 성우분들도 그런 곳 많이 가시나요?
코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정재현 선배님은 직접 코노에서 노래를 부르시는 거를 녹화를 하셔서 이제 트위터에 올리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불러보고 싶은 노래들이 있으면은 옛날에 막 친구들이랑 다 같이 시간 모아서 가야 됐었잖아요.
네. 아,
근데 그렇다고 그런 노래방을 큰 데를 혼자 가기에는 약간
네. 그렇죠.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기도 하고, 근데 요새 너무 좋은 코노라는 코인 노래방이란 시스템이 생겨서 가서 혼자서 부르고 있죠.
문화가. 네.
아, 홍코노를 또 즐기시는
아,
홍코노, 예.
분은, 네.
코너.
나는 성우가 되지 않았더라도 예술계 쪽으로 갔을 것이다. 하나, 둘, 셋.
잉.
아, 어떤 계열로?
아마 성우라는 걸 안 했다면은 아마 예전에 했던 만화가를 하지 않았을까. 네.
만화가요.
애니메이션 감독.
아니었으면은 뭐 애니메이션 쪽에서 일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혹시 실제로 웹툰 막 그려보신 거나 그런 건 없나요?
아는 사람들이랑 이제 준비를 했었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 회사도 다녔기 때문에
연출 준비를.
네.
스토리나 이렇게 콘티를 먼저 그렸고 그림 그린 친구 따로 해서 막 이렇게 창작을 하긴 했었는데 이제 뭐 사실 실천을 하는 게 어렵잖아요.
네.
네, 실천하는 단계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 조금 유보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러고 군대를 가게 됐죠.
그렇죠. 네. 네.
혹시 몇 살 때 다녀오셨나요?
제가 좀 늦게 갔어요. 24살 때 가가지고.
아, 그러면은 확실히 애매하셨겠다.
좀 많이 늦게 가시긴 하셨네요.
네. 24살 때 가서 6살 때 나왔고 그 딱 전역을 한 동시에 군대에서 결정을 했거든요. 성우 공부를 시작하자.
아.
그래서 전역 동시에 네이버에 성우학원 딱 치고 가장 처음에 클릭하는 걸로 가야지 했는데 그게 이제 보이스멘토였고
와.
아.
<laughs>
원장 선생님께 상담을 받을 수 있게 됐죠.
음.
와, 그러고 지금 투니버스의 성우가 되셨습니다.
네.
<laughs> 역시 보이스멘토.
네.
네.
<laughs>
<laughs> 네, 다음 질문 갈게요.
네.
나는 겜돌이다.
하나, 둘, 셋, Yes.
어.
<laughs> 네.
이건 부정할 수가 없죠.
게임을 되게 즐겨 하신다라고도 알고 있는데요.
엄청 해요, 사실.
네.
그러니까 뭐 그게 폐인 될 정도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즐기죠.
어. 네.
사실 뭐 저랑 같이 게임을 즐기는 친구들도 많고 항상 고정 파티도 있고 또 성우 안에서 친해진 사람들끼리 또 게임도 같이 하기도 하고 보드게임이나 PC게임 등등등 하고요.
어. 어.
그러다가 이제 뭐 저희들끼리 정신 승리라는 걸 하죠. 그래, 우리가 술 먹고 뭐 이렇게 돈 쓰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지 않나. 얌전하게 집에서 컴퓨터만 하는데
예. 아,
<laughs>
얼마나 좋냐.
정말 바람직하죠.
효도도 되고
괜찮죠.
네.
여자친구가 있다면 여자친구한테도 안심이 되고 얼마나 좋아요.
그럼 정말 좋은 거죠.
그렇게 저희끼리 정신승리를 하고 있죠.
네.
<laughs> 그러면 게임을 이렇게 여러 가지 즐긴다고 하셨고 또 보드게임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제일 자신 있는 보드게임 있으세요?
심리전이요. 마피아 같은 거.
심리전, 예를
아.
근데 보드게임의 취미를 갖게 되면 여러분 되게 재밌는 게 마피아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머리를 써서 이렇게 뭔가.
네, 심리 역할 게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찾아보면은 되게 마피아의 단점은 그거잖아요.
네.
뭔가 여론몰이 당해서 한 번에 죽어버리면 시작하자마자 죽으면은 사실 이 게임 다 끝날 때까지 그냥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laughs> 네,
<laughs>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네.
그렇죠.
그럴 필요 없이 다 같이 함께 끝까지 갈 수 있는 마피아 게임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친구들이랑 MT 가거나 이제 아는 사람들이랑 가게 되면 그 사람의 진면목도 나오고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되죠.
네. 네, 인성 테스트군요.
인성 테스트.
네.
엄청난 인성질을 할 수 있는 테스트죠.
아, 괜찮은데요?
누군가 밝혀진 인성이 있나요?
많이 봤죠. 그래서 저는 항상 저희 전속들 새로운 후배분들 들어오자마자 처음 시킨 게 심리게임이었어요.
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와.
너가 어떤 친구인지 한번 봐볼까? <laughs> 이렇게.
네, 다음 질문 또 갈게요.
네.
내 라이벌은 손수호 성우다. 하나, 둘, 셋.
X.
의외로 X를 좀 들어주셨네요. 저는 동기라서 또 O를 들어주실 줄 알았어요.
사실 라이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많죠. 그러니까 사실 뭐 동기들끼리 경쟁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밖에 나오면은 선배님들이랑도 경쟁을 하게 되고 후배분들이랑도 경쟁을 하게 되는데 딱히 뭐 동기끼리 뭐 해봤자 그치 수호야?
네. 네. 네.
<laughs> 오히려 서로 잘 되면 좋은 거죠.
<laughs>
아, 동기애가 끈끈하네요.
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럼 손수호 성우님과는 교류가 아직도 있으신가요?
요새 수호가 바빠요.
<laughs>
<laughs> 나와야죠. <laughs>
형도 나왔으니 아우도 나와야
아우 그럼요.
저희 보톡스가 이런 방송입니다.
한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laughs>
귀한 자리에 누추하신 분이 와야지. 그치 수호야? <laughs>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보시고 오실 수도 있는데 한번 말씀을 한번 좀 손수호 성우님께.
그 전에 올 수도 있어. <laughs>
<laughs> 보톡스는 어떤 방송인지 좀 먼저 또. <laughs>
맘 편히 와. <laughs>
다음 질문. 네, 마지막 질문이네요. 네. 나는 2년 안에 결혼 계획이 있다. 하나, 둘, 셋.
X.
X. 그러면은 지금 계획이 없으시다는 거는 일에 더 열중을 하시겠다는 건가요?
네. 향후 5년 동안은 열심히 뛰어볼 생각입니다.
향후 5년 동안.
5년. 아, 굉장히 길게 바라보고 계시는군요.
네. 인생 길게 가야죠.
아.
요새 유행하는 말이 있잖아요. 존버.
<laughs>
코인 타야죠. <laughs> 오래 가야죠.
네, 거의 떡상합니다.
아, 그쵸. 올라가야죠.
네.
왕자님한테서 이런 단어를 전 들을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굉장한 친근함을 느끼고 있어요.
근데 약간 그것도 성격적인 면이 있어요.
그렇죠.
뭔가 이렇게 갔는데 머쓱하거나 약간 좀 뻘쭘하게 되면은 약간 그거 못 버티는 경향이 좀 있어서
네. 네.
아.
그래서 막 의도치 않게 막 TMT도 털고 막 텐션 올리고 막 그런 게 있는데 항상 그러고 집에 와서 후회하죠. 아, 피곤해. <laughs>
근데 저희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또 편하게 해주셔서 저희도 이제 좀 더, 네.
아유, 저야말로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따 절이라도 한복 입고. <laughs>
그럼 김신우 성우님은 쉬는 날에는 보통 게임을 하시는 건가요?
그쵸?
네.
게임 어떤 게임 주로 하시나요? 이제 친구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게임 아니면 혼자만 할 수 있는 뭐 콘솔 게임이라든가.
저는 되게 질문 되게 예리했는데요.
네.
저는 되게 같이 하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혼자서 하는 게임보다는 여럿이서 어울려서 할 수 있는 게임이요?
어울려서 같이 팀워크를 발휘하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그게 굉장히 뭔가 뿌듯한 게 있어요.
뿌듯하고 서로 많이 싸우고 화도 내고 <laughs> 근데 그러면서 친해지고
네. <laughs> 네, 뭐, 네. 우정이 깊어지는 거죠.
우정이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또 궁금한 게 게임마다 또 다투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대부분 제가 하는 게임들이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경쟁이 심한 게임들을 사실 안 해요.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드하게 서로 경쟁해야 되는 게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뭐 전문 용어로 PVE라 그러잖아요.
네. 네네.
같이 깨던지 레이드를 하던지 협력을 좋아하죠.
협력. 네.
그리고 최대한 뭐라 해야
계속 전문 용어가 나오고 있어.
협력이라는 말은 어려운 단어가 아니에요.
협력이라는 나는 한복 입었잖아요. 한자어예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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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용어가 아니에요.
네.
제가, 네.
그래서 약간 그렇게 경쟁하는 게임을 하더라도 약간 글로벌하게 외국 사람들을
네. 아, 김치 맛을 보여주마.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아 게임이 뭐 이기려고 하나요? 상대방 빡치게 하는 거야. <laughs>
네, 여러분, 왕자님 입에서 또 다른 단어가 나왔습니다.
네, 이게 김치의
네.
2차 충격.
매운맛입니다.
네, 아, 매운맛이죠.
<laughs> 2차 충격.
그렇죠.
일단 진정하고요. 네.
다 한 마음이에요, 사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도 월드컵 하면은 뭐 1대0, 2대0 이기지 않는 게 한 9대0 이기길 바라잖아요, 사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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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은 마음이 아닐까.
그거는 정말. 네. 그러면 좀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저희 사연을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
이거 한번 용남 씨가.
아, 네.
네.
네. 닉네임 녹색 옷 입은 애가 젤다죠?
아, 굉장히 유명한 말이죠.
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아르바이트의 열악한 환경을 견딜 수 없어 일을 시작한 첫날 탈주를 감행하여 이 사회에 팽배해 있는 황금만능주의 정신에 작은 반항을 시도한 한 학생입니다.
<laughs>
네, 굉장히 숭고한 뜻을 가지고
와.
멋있어요.
계시다고 주장을 하시는군요.
네.
아우, 네.
네. 성우는 연기라는 예술을 하는 직업이고 흔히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뚜렷한 자기 주관을 지녀 어떠한 상황에서도 타협을 지향한다고들 하지요. 네, 혹시 김신우 성우님께서도 요구된 일과 지향하시는 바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으셨다면
네.
아.
프로로서 어떻게 상황을 마주하시고 해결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차피 case by case인 문제긴 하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네.
근데 어찌됐건 제 입장에서도 이게 뭔가 부당한 게 아니라면 부당할 시와 부당 안 할 시가 가장 첫 번째 단추겠죠.
네. 그렇죠.
부당한 게 아니고 서로 excuse 할 수 있는 문제다 치면은 내가 이 정도 excuse 하면 그쪽은 얼마나 excuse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서로 합의해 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만약에 첫 단추 첫 번째가 부당하다.
네.
예를 들어 부당하다라면 오히려 그건 그때 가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떤 게 부당한 거고 이거를 내 기준이 아니라 선배님들 혹은 성우 전체로 봤을 때 그렇게 봤을 때 이거는 뭔가 아니다 싶으면은 오히려 말씀을 드리고 공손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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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뭐 합의하는 과정이라 치면은 열심히 합의해 가면서 이렇게 내 멘탈 내가 지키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자기 멘탈이 가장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보이스멘토 소리방송.